안녕하십니까. 다양한 문화를 사랑하는 다사랑TV 김록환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군산에서 제4회 K컬처 페스티벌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K한글 콘테스트에 나오시는 분을 한번 잠깐 말씀 나누겠습니다. 네, 어떻게 와시게 됐어요?
저는 지금 전북대학교 지구환경과학과 4학년 재학 중인 몽골에서 온 남웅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제 오늘 군산대학교에서 열리는 K-culture Festival에서 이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정말 많이 기대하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페스티벌을 오늘 열어주시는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말씀을 너무 잘하신데요. 1등이네, 1등 오늘. <laughs> 네, 오늘 K한 콘테스트에 참석하셔가지고 좋은 성과 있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K컬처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대학교에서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행사에 참여해주신 다문화 가족, 외국인 유학생, 그리고 근로자 및 외국인 주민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오늘 행사를 준비를 위해서 고생해주신 우리 군장대학교 국제교류원 관계자분들, 그리고 삼육보건대학교 김록환 교수님, 그리고 전주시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의 우리 이기훈 센터장님, 아울러 전북지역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K-culture Festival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와주셨는데요. 이 행사를 군장대학교에서 이렇게 마련해 주셨습니다. 총장님께 감사한 말씀 드립니다. 이거 준비하는데 고생 많으셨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총장님께 감사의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여러분, 오늘 행사는 단순한 노래자랑이 아닙니다. 오늘 행사는 테마가 있는 K-팝 콘테스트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K-뷰티, K-베이커리, 그리고 K한글을 세계에 알리고 이러한 한국의 우수성을 여러분과 함께 동참하고 또한 이 건강한 다문화 사회를 위하여 다문화 사랑 노래를 하는 K-팝 콘테스트입니다. 그리고 K한글 콘테스트는 여러분들이 한국 말하기 대회는 아닙니다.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한국에 와서 생활하면서 문화의 차이점과 그리고 여러분들 앞으로 한국에 살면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건가 하는 계획을 여러분들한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케이크 페스티벌에 여러분 만나게 됐는데 우리 그 세 분이 노래하시는데 우리 왼쪽 우리 남성분 어느 나라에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몽골에서 왔습니다.
아, 몽골에서 오셨어요? 아, 네. 그러면 우리 노래는 어떻게?
저는 함께한 사랑 노래로
함께한 사랑. 그리고 가운데 우리
안녕하세요. <laughs> 아련입니다.
아, 네.
네.
함께하는 사람.
네, 여기는요, 오른쪽은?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해요 라는 노래를 불러요.
아, 네. 네. 오늘 여기가 군장대에서 참여했는데, 서울에서도 저희 삼육보건대학교에서 11월 26일 날, 똑같이 K컬처 Festival 해요. 11월 20날까지 접수 마감이니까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 테니까 같이 해서 서울도 와서 대회 한번 나와주세요.
네.
네. 여러분, 저기 K컬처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이런 사고를 언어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양쪽 언어, 특히 서양쪽 언어는 나의 엄마, 나의 동생, 그리고 나의 나라라고 많이 하는데 한국어는 우리 엄마, 우리 동생, 우리 나라라고 많이 하죠.
주신 관계자분들과 여기 함께하신 모든 참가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분위기도 모른 척 화를 내도 모른 척 바다 건너 내 며느리. 그대의 밤하늘은 너보다 아름다워. 다시 태어나도 당신은 영원한 나의 사랑.
함께한 사랑.
서른 이국 땅에 둥지를 틀고 그 품에 안겨 힘들었지만 당신의 사랑이 있어 견딜 수 있었어요. 나를 아껴주신 당신을 고마워요. 저 멀리 바다 건너 나의 사랑아, 이제는 여기가 내 사랑이란다. 힘든 날 많았지만 꽃피운 우리 사랑 영원히 영원히 I love you, I love you.